교마수학, 확률과 통계, 확률분포 교과 공통문제 삼 번입니다. 각 면에 일, 일, 이, 삼, 삼, 삼의 수가 하나씩 적힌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x의 확률분포표를 구하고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고 하네요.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일, 이, 삼이죠. 확률을 구해보면 전체 여섯 개 눈 중에서 일은 두 개 있고 이는 하나 있고 삼은 세 개 있어요. 다 더해보면 일 나오죠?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x가 일일 때랑 x가 이일 때 더해주면 됩니다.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삼이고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네요. 따라서 정답은 일, 이, 삼, 피엑스 합은 일이고 일일 때는 삼분의 일, 이일 때는 육분의 일, 삼일 때는 이분의 일이고 바로 숫자만 쓰지 말고 P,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네요.